안녕하십니까. 석간 경제브리핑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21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한국 증시가 휴장인 주말이지만 지난 12월 19일 금요일 마감된 시황과 함께 최신 글로벌 시장 동향을 면밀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일본은행의 30년 만의 기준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엔저가 지속되면서 원달러 환율 불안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코스닥이 천스닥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 가운데 연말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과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집중 조명하겠습니다. 오늘도 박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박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 교수님, 지난 금요일 시장을 보면 코스피가 4020.5로 플러스 0.65% 상승 마감했고, 특히 코스닥은 915.27로 플러스 1.55%나 급등하며 천스닥을 향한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연말 랠리 기대감이 반영된 걸까요?
네, 맞습니다. 지난 금요일 시장은 미국 증시의 강세와 함께 연말 산타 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작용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특히 코스닥의 경우 915.27까지 올라오면서 1000포인트 돌파, 이른바 천스닥 시대 개막이 코앞에 다가왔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환율 불안과 대외 변수들이 여전히 상존하고 있어서 투자자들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지난 12월 19일 금요일 국내 증시 마감 시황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는 4020.5로 전 거래일 대비 26.0 상승하며 플러스 0.65% 올랐고, 코스닥은 915.27로 14점 가까이 오르며 플러스 1.5%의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박 교수님, 이날 시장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이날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코스닥의 강세였습니다. 코스피가 4,000선에서 턱걸이하는 모습을 보인 반면 코스닥은 915점대까지 올라오면서 1000포인트 돌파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내년 코스닥 목표치를 1100선까지 제시하는 곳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중소형주와 기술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의 경우 4,000선 방어가 중요한 과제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코스피는 4020.55로 마감하면서 4000선을 간신히 지켜냈습니다. 사실 4000선은 심리적 저항선인 동시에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매 동향을 보면 이날은 개인 투자자들이 순매수에 나서면서 지수를 끌어올렸고 외국인은 소폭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가 4000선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외국인 자금의 유입이 필수적인데 현재 환율 불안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 불확실성이 외국인 투자 심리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래 대금은 어느 정도였습니까?
코스피 시장에서 약 10조 원 안팎, 코스닥에서 6조 원대의 거래 대금이 형성되었습니다.
연말 분위기 속에서도 투자자들의 참여가 활발했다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특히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증가한 것은 중소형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이어서 지난 금요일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개별 종목을 보면 SPG가 89,800원으로 플러스 28.29% 급등하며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였고 한화오션도 109,500원으로 플러스 5.8% 올랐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106,300원으로 마이너스 1.21%, SK하이닉스는 547,000원으로 마이너스 0.91% 하락했습니다. 박 교수님, 이런 명암이 갈린 이유는 무엇입니까?
먼저 SPG의 급등은 특정 테마나 이슈에 따른 단기 수급 현상으로 보입니다. 28%가 넘는 상승률은 개별 기업의 호재나 시장의 테마 선호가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화오션의 경우 방산과 조선 섹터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반영되었고, 두산에너빌리티도 77,400원으로 플러스 3.89% 상승하면서 에너지 인프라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반도체 대장주들은 약세였네요.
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장주들이 소폭 하락한 것은 단기 차익 실현 매물 출회와 함께 반도체 업황에 대한 신중한 시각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가 10만 6,300원으로 마이너스 1.1%, SK하이닉스가 54만 7,000원으로 마이너스 0.91% 하락했습니다. 다만 미국 시장에서 엔비디아가 180.99달러로 플러스 3.93% 급등한 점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는 AI 반도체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국내 반도체주들에게도 중장기적으로 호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자동차 섹터는 어땠습니까?
현대차가 28만 8,500원으로 플러스 2.12% 상승하면서 자동차 섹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전기차 시장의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현대차 그룹의 하이브리드 전략과 글로벌 판매 호조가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37만 9천원으로 플러스 0.13% 소폭 상승했는데 배터리 업황에 대한 우려와 기대가 공존하는 모습입니다.
에코프로는 하락했네요.
네, 에코프로는 96,800원으로 마이너스 1.63% 하락했습니다. 2차전지 소재주들의 경우 중국 업체들과의 경쟁 심화와 전기차 수요 둔화 우려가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장기적으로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성장과 함께 반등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섹터별로 보면 어떤 업종이 강세였습니까?
조선, 방산, 건설, 에너지 인프라 관련 업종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SK에코플랜트가 24,950원으로 플러스 0.4% 상승했고, 두산에너빌리티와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이는 정부의 인프라 투자 확대 기조와 글로벌 에너지 전환 수요가 맞물린 결과입니다.
반면 반도체와 일부 기술주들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제 환율 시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477.4원으로 플러스 0.1% 상승하면서 여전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행이 기준금리를 0.75%로 인상했음에도 불구하고 엔화 약세가 지속되면서 원화에도 압력이 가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박 교수님, 이 부분이 시장의 가장 큰 우려 요인 아닙니까?
정확히 지적하셨습니다. 현재 환율 문제가 한국 증시의 최대 리스크 요인입니다. 일본은행이 30년 만에 기준금리를 0.75%로 인상했는데도 엔화가 약세를 지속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엔화는 유로화 대비 사상 최저치를 경신했고 달러 대비로도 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을 이미 예상했고 미국과의 금리 격차가 여전히 크다는 점을 반영한 것입니다.
엔화 약세가 원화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겁니까?
엔화 약세는 한국 경제에 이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수출 경쟁력 측면에서는 부정적입니다. 일본 제품들이 가격 경쟁력을 갖게 되면서 한국의 주력 수출 품목인 반도체, 자동차, 화학 등에서 일본 기업들과의 경쟁이 더욱 치열해집니다. 동시에 엔화 약세는 아시아 통화 전반에 약세 압력을 가하는데 원화도 예외가 아닙니다. 원달러 환율이 1477.4원까지 올라온 것은 이러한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통화정책도 영향을 미치고 있죠. 전문자 물론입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4.15%로 플러스 0.85% 상승했습니다. 이는 연준이 내년 금리 인하 속도를 늦출 것이라는 전망이 반영된 것입니다. 연준이 최근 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지만 향후 인하 속도가 예상보다 느릴 것이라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에 따라 달러 강세가 지속되고 있고 이것이 원화를 비롯한 신흥국 통화들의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환율 안정을 위해서는 금리를 높게 유지하거나 인상해야 하지만 국내 경기 둔화와 가계부채 문제를 고려하면 금리 인하 압력도 존재합니다. 현재 한국은행은 환율 안정을 위해 외환시장 개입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은 아닙니다. 결국 미국 연준의 통화정책 방향과 글로벌 달러 강세 추세가 어떻게 전개되느냐가 관건입니다.
환율이 증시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입니까?
환율은 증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원화 약세는 수출 기업들의 실적에는 단기적으로 긍정적일 수 있지만 외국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환차손 우려로 한국 주식 투자를 꺼리게 만듭니다. 실제로 최근 외국인들의 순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도 환율 불안이 한 원인입니다. 코스피가 4,000선을 지키기 위해서는 환율 안정이 필수적입니다.
증권가에서도 연말 산타랠리 가능성이 결국 원달러 환율에 달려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으로 시야를 넓혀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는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S&P 500 지수가 6,834.5로 플러스 0.88%, 나스닥은 23,307.62로 플러스 1.31%, 다우지수는 48,134.89로 플러스 0.38% 상승했습니다. 박 교수님, 미국 시장의 상승 배경은 무엇입니까?
미국 증시의 상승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먼저 기술주 중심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엔비디아가 180.99달러로 플러스 3.93% 급등하면서 나스닥을 이끌었고 TSMC도 288.95달러로 플러스 1.5% 상승했습니다. AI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이 확인되면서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졌습니다.
애플과 테슬라는 어땠습니까?
애플은 273.67달러로 플러스 0.54% 소폭 상승했고 테슬라는 481.2달러로 마이너스 0.45% 하락했습니다. 테슬라의 경우 전기차 시장의 경쟁 심화와 중국 시장에서의 어려움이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과 전망이 견조하다는 평가가 시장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공포지수인 VIX는 크게 하락했네요.
네, VIX 지수가 14.91로 마이너스 11.62% 급락했습니다. 이는 시장의 불안감이 크게 완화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연준의 금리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투자자들이 연착륙 시나리오에 무게를 두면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VIX가 15 아래로 내려온 것은 단기적으로 증시에 긍정적입니다.
연준의 향후 정책 방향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연준은 최근 FOMC 회의에서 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했지만 점도표를 통해 내년 금리 인하 횟수가 예상보다 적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시장에서는 내년 두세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이 목표치인 2%로 수렴하고 있지만 여전히 높은 수준이며 고용시장도 견조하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성급한 금리 인하보다는 데이터에 기반한 신중한 접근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이 한국 증시에는 어떤 의미입니까?
연준의 신중한 금리 인하는 한국 증시의 양날의 검입니다. 긍정적으로는 미국 경제의 연착륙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이고 이는 글로벌 경기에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부정적으로는 달러 강세가 지속되면서 원화 약세와 외국인 자금 이탈 압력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결국 한국 증시는 미국의 경기 흐름과 달러 강도 사이에서 균형을 찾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시장의 주요 이슈들을 심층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코스닥의 천스닥 돌파 가능성에 대해 증권가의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내년 1100선 돌파도 가능하다고 보는데 박 교수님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코스닥의 천스닥 돌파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현재 915.27까지 올라왔고 기술적으로 1000포인트는 눈앞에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는 바이오, IT, 2차전지 등 성장성 높은 기업들이 많이 상장되어 있고 이들 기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형주에 대한 valuation 매력이 부각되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참여가 활발합니다.
천스닥 달성의 관건은 무엇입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적 개선입니다. 코스닥 기업들의 실제 영업이익과 매출 성장이 뒷받침되어야 지속 가능한 상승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외국인 자금 유입입니다. 코스닥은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은데 외국인 자금이 들어와야 안정적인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환율 안정입니다. 원화 약세가 지속되면 외국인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내년 목표를 1100까지 제시하는 곳도 있다고요?
네, 일부 증권사들은 내년 코스닥 목표치를 1100에서 1200 사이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는 글로벌 경기 회복, 반도체 업황 개선, 바이오 기업들의 실적 turnaround 등을 가정한 것입니다. 다만 이러한 목표치 달성을 위해서는 대내외 변수들이 우호적으로 작용해야 합니다. 특히 미국 경제의 연착륙, 중국 경기 회복, 국내 환율 안정 등이 전제 조건입니다.
다음 이슈로 넘어가겠습니다. 증권사들이 해외 주식 투자 관련 신규 마케팅을 전면 중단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벤트도 강제 종료되면서 투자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 문제는 환율 급등과 관련이 깊습니다. 금융당국이 환율 불안을 우려하면서 증권사들에게 해외 주식 투자 과열을 자제하라는 신호를 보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증권사들은 당국의 눈치를 보며 해외 주식 관련 이벤트와 마케팅을 중단했고 이미 진행 중이던 이벤트도 조기 종료했습니다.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갑작스러운 조치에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투자자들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투자자들은 환율 불안의 책임을 개인 투자자에게 떠넘기는 것 아니냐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 투자는 합법적인 투자 수단이고 분산 투자 차원에서도 필요한데 당국이 이를 제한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이미 시작된 이벤트를 일방적으로 종료한 것에 대해서는 신뢰 문제를 제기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당국의 입장은 이해가 됩니까?
당국의 고민도 이해는 됩니다. 해외 주식 투자가 급증하면서 외화 유출이 늘어나고 이것이 환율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넘어서면서 당국으로서는 외화 유출을 관리해야 할 필요성을 느낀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방식에 있어서는 좀 더 투명하고 예측 가능한 접근이 필요했다고 봅니다.
이 조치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어떻습니까?
단기적으로는 해외 주식 투자 수요가 다소 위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투자자들의 글로벌 분산 투자 니즈는 계속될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규제적 접근이 장기적으로 효과를 발휘할지는 의문입니다. 오히려 투자자들의 불신만 키울 수 있습니다. 환율 문제는 구조적인 접근이 필요한데 개인 투자자의 해외 투자를 제한하는 것만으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금융상품 설명서 개선에 대한 소식이 있습니다.
네, 금융당국이 펀드 설명서를 소비자 중심으로 쉽게 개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펀드 설명서는 수십 페이지에 달하고 전문 용어가 많아서 일반 투자자들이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를 핵심 정보 중심으로 간소화하고 쉬운 용어로 바꾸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바람직한 방향입니다. 투자자 보호의 핵심은 정보의 투명성과 접근성인데 복잡한 설명서는 오히려 투자자들의 이해를 방해합니다.
SK에코플랜트 관련 소식도 있습니다.
SK에코플랜트가 전환 우선주 투자 단가를 9만 원에서 5만 3천 원으로 대폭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는 약 41% 정도의 할인인데 기업 입장에서는 자금 조달을 원활히 하기 위한 조치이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더 유리한 조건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입니다. SK에코플랜트는 건설과 환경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으로 최근 ESG와 친환경 인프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환 우선주는 일정 기간 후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서 투자 단가가 낮을수록 투자자에게 유리합니다.
엔지니어링 업황 전망은 어떻습니까?
한국엔지니어링협회가 발표한 내년 상반기 엔지니어링 업황 전망지수가 67.2로 올해보다 하락했습니다. 이는 국내 건설 경기 둔화와 발주 감소 우려가 반영된 것입니다. 엔지니어링 산업은 플랜트, 인프라, 건축 설계 등을 포괄하는데 정부의 재정 긴축과 민간 투자 위축이 업황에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해외 프로젝트 수주가 증가하고 있어서 이것이 일부 상쇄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우체국 금융 서비스 확대 소식도 있습니다.
네, 앞으로 4대 은행 점포가 없는 지역에서도 우체국을 통해 예금과 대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금융 소외 지역 주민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농어촌 지역 주민들은 은행 접근성이 낮아서 금융 서비스 이용에 어려움을 겪었는데 우체국이 이러한 역할을 보완하게 되는 것입니다. 금융 포용성 측면에서 바람직한 정책입니다.
원자재 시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WTI 원유 가격이 56.52달러로 플러스 0.66% 상승했고 금 가격은 4,387.3달러로 플러스 1.1% 올랐습니다. 박 교수님, 금 가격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금 가격이 4,387.3달러까지 오른 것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첫째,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중동 정세 불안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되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둘째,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입니다. 특히 중국과 신흥국 중앙은행들이 외환 보유액 다변화 차원에서 금 보유를 늘리고 있습니다. 셋째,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서의 금의 역할입니다. 비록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목표치보다 높은 수준이어서 금에 대한 수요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원유 가격은 어떻습니까?
WTI 원유가 56.52달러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원유 시장은 수요와 공급 측면에서 엇갈린 신호를 보이고 있습니다. 공급 측면에서는 OPEC 플러스가 감산을 연장하면서 공급 제한이 가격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요 측면에서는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와 중국의 경제 성장 둔화가 부담 요인입니다.
특히 중국의 원유 수요가 예상보다 약하게 나오면서 가격 상승이 제한되고 있습니다. 56달러 수준은 중립적인 가격대로 앞으로 글로벌 경기 흐름에 따라 방향성이 결정될 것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이 88,129.53달러로 마이너스 0.24% 소폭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9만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88,000달러 수준은 여전히 높은 가격대이지만 단기 과열에 대한 우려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향후 전망은 어떻습니까?
비트코인의 중장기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본격화되고 있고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공급 감소 효과도 기대됩니다. 또한 트럼프 당선인이 암호화폐 친화적인 정책을 예고하면서 규제 환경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9만 달러 돌파 이후 과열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어서 8만 달러에서 9만 달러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ETF 시장 동향도 살펴볼까요?
최근 ETF 시장에서는 K-팝과 테슬라 관련 ETF가 강세를 보인 반면 AI 인프라 ETF는 14% 급락했습니다. K-팝 ETF의 경우 한류 콘텐츠의 글로벌 인기가 지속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한 것이 반영되었고, 테슬라 ETF는 전기차 시장에서의 테슬라 점유율 방어와 자율주행 기술 발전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반면 AI 인프라 ETF의 급락은 단기 과열 후 조정으로 보이며 AI 관련주들이 차익 실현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으로 해석됩니다.
이제 다음 주 주요 일정과 투자 전략을 짚어보겠습니다. 박 교수님, 다음 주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이벤트는 무엇입니까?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연휴가 있어서 거래일이 제한적입니다. 22일 월요일부터 24일 수요일까지는 정상 거래가 이루어지지만 25일 크리스마스는 미국을 비롯한 주요국 증시가 휴장합니다. 한국 시장은 26일 목요일부터 다시 거래가 시작됩니다. 따라서 거래량이 줄어들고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경제지표 발표 일정은 어떻습니까?
미국에서는 23일에 11월 개인소비 지출 물가지수 PCE가 발표됩니다. 이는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인플레이션 지표로 시장의 주목도가 매우 높습니다. PCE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연준의 금리 인하 속도가 더욱 늦춰질 것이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증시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어떤 지표들이 발표됩니까?
국내에서는 23일에 11월 산업활동 동향이 발표됩니다. 이는 생산, 소비, 투자 등 실물 경제 지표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것으로 국내 경기 흐름을 파악하는 데 중요합니다. 최근 수출은 호조를 보이고 있지만 내수는 부진한 상황이어서 이번 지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 한국은행의 통화정책 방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연말 산타랠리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산타랠리는 역사적으로 12월 말에서 1월 초 사이에 증시가 상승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올해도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실현 여부는 환율 안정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만약 원달러 환율이 1,400원 아래로 안정되고 미국 경제 지표들이 양호하게 나온다면 산타랠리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코스피는 4,200에서 4,300선을, 코스닥은 1,000선 돌파를 목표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리스크 요인은 무엇입니까?
가장 큰 리스크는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1,500원을 넘어서면 외국인 이탈이 가속화되면서 증시에 큰 부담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국 경제 지표입니다. PCE가 예상을 크게 상회하거나 고용 지표가 너무 강하게 나오면 연준의 매파적 스탠스가 강화되면서 글로벌 증시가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중동이나 동유럽에서 예상치 못한 사태가 발생하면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나면서 주식시장에서 자금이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섹터별 전략은 어떻습니까?
반도체의 경우 단기 조정이 있더라도 중장기적으로는 AI 수요가 뒷받침함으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자동차는 현대차 그룹의 하이브리드 전략이 주효하고 있어서 관심을 가질 만합니다. 방산과 조선은 정부의 방위산업 육성 정책과 글로벌 발주 증가로 중장기 성장성이 높습니다. 2차 전지는 단기 불확실성이 있지만 전기차 시장의 장기 성장 트렌드는 유효하므로 저점 매수 기회를 노릴 수 있습니다. 바이오는 개별 기업의 파이프라인과 임상 결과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개인 투자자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연말 연시는 시장 변동성이 커지는 시기입니다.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 변동폭이 확대될 수 있고 예상치 못한 news에 시장이 과민 반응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무리한 레버리지 투자는 자제하시고 본인의 투자 원칙과 리스크 허용 범위 내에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환율 변동성이 큰 시기이므로 해외 주식 투자 시 환헤지 여부를 신중히 검토하시고 급격한 환율 변동에 대비한 자금 관리가 필요합니다. 장기 투자 관점에서 우량주를 발굴하고 단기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지난 12월 19일 금요일 마감된 국내외 증시 시황과 주요 이슈들을 살펴봤습니다. 박 교수님, 마지막으로 투자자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시장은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상황입니다. 코스닥의 천스닥 돌파 기대감, 연말 산타랠리 가능성 등 긍정적인 요인들이 있지만 환율 불안과 대외 불확실성도 상존합니다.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만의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시장의 단기 변동에 흔들리지 말고 기업의 펀더멘털과 장기 성장성을 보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연말연시 건강관리 잘하시고 내년에도 성공적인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 교수님. 오늘은 일본은행의 기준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엔화 약세가 지속되면서 원달러 환율이 1477.4원까지 상승한 점, 그리고 코스닥이 915.27까지 올라오며 천스닥 돌파를 목전에 둔 점이 가장 주목할 만한 이슈였습니다. 미국 증시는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기술주가 강세를 보이며 나스닥이 23,300선을 넘어섰고 VIX 지수는 14.91로 급락하며 시장 안정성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주는 크리스마스 연휴로 거래일이 제한적이지만 미국의 PCE 물가지표와 국내 산업활동 동향 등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발표됩니다. 환율 향방과 이들 지표의 결과에 따라 연말 산타랠리 여부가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 여러분, 변동성이 큰 시기인 만큼 분산 투자와 리스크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석간 경제 briefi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종료.